2026 EBS 파이널 실전모의고사 2회 16번. 자, 밑을 3으로 통일하면 3의 2x제곱이 3의 3x 마이너스 6승보다 그 말이니까, 자, 지수만 비교합니다. x는 6보다 작다. 그럼 1부터 2, 3, 4, 5까지의 곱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답은 얼마? 120 되겠습니다. 자, 17번 모든 실수 t와 다항함수 fx에 대해서 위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그랬으니까 우리는 fx를 바로 구할 수 있죠. 이게 지금 f''t였기 때문에 적분하면 마이너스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3x 1 들어가서 8 그랬으니까 1 들어가서 0이니까 8 나오겠다. 자, 그러면 f-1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플러스 8 9에서 5 빼는 거니까 답은 4이다. 18번. 자, 수열 AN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그랬습니다. 그럼 n 대신에 얼마부터? 1부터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 그러면 A8 빼기 A1은 11. 하나만 더 써봐. A9에서 A2를 빼도 11 된 거 괜찮나요? 그러면 어디까지 써볼 수 있겠어? A7이 나올 때까지. 마이너스 A7 나오려니까 A14에서 7 빼면 돼. 7 차이 나는 거니까 11까지 괜찮나요? 그러면 내가 요거 요 상태 그대로 더하면 1에서 7까지 합이 46이니까 A8부터 어디까지? A14까지의 합은 얼마야? 77에다가 46 더한 거랑 똑같죠? 그러니까 123 된 거 괜찮습니까? 오케이, 좋습니다. 그럼 마찬가지 아닌가요? 그 옆에 있는 것도 똑같이 구하면 되니까 이제 얼마? 15부터 집어넣으면 되는, 8부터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 그러면 A15 마이너스 A8 된 거 괜찮지? 하나만 더 써봐. 그것도 역시 11이 될 거고요. 16 마이너스 A9는 그것도 11이 될 거고, 땡땡 어디까지? 21 나와야 되니까, 그치? 여기가 21 마이너스 얼마가 되겠어? 7 빼는 거니까 14까지 했더니 그거 11이 되더라. 괜찮습니까? 그래서 문제는 지금 이것도 더해가지고 뭐에서 뭐까지야? A15에서부터 어디까지? A21까지 합을 물어봤는데 지금 8에서 14까지가 123이니까 또다시 몇 개였어? 또 7개였죠? 77에다가 얼마를 더하라는 거야? 지금 123을 더해라 그 말인 거니까 답은 얼마니? 200 되겠습니다. 19번. 자, 두 실수 AB에 대해서 실수 전체에서 연속 그랬습니다. 그럼 연속 조건 먼저 가볼게요. 마이너스 a의 세제곱 플러스 6a 제곱은 마이너스 a 플러스 b 된 거 괜찮습니까? 그러면, 그런데 이거의 모든 극값의 합이 얼마라고? 27이다 그랬으니까 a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내가 위에 거, 이건 지금 문자만 두 개 나와 있는 상황이어서, 그지? 극값의 합이 27이다 그래서 극값을 먼저 구해보려고 위에 거 그래프 그렸더니, 자, 0에서 퉁치고 6에서 뚫고 올라가는 그래프가 되는 거죠. 그럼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되는, 여기가 6이고 지금 여기가 0인 그래프가 되는 건데 이 상태라면 극소값이 0이야. 되는 거 괜찮죠? 근데 지금 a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마이너스 x 플러스 b 그랬으니까 기울기가 음수란 말이죠. 근데 이 상태에서는 여기가 얼마죠? 4가 되는 거지. 근데 요거 4 자, 요거 y 값이 얼마인지 한번 구해봅니다. Y는 자, 4 들어가니까 4, 4, 16 곱하기 2가 되어서 요 값이 지금 32거든요. 근데 그 값이 27이다 그랬으니까 이 마이너스 x 플러스 b라고 하는 게 여기 어딘가 4보다 작은 어떤 쪽에서 이런 식으로 그려져가지고 지금 극소는 0이고 요게 지금 극대가 되는 거죠. 뾰족점이 미분은 불가능해도 극대값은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게 a일 때 그치 얼마가 되는 거야? 27이 나오면 0 더하기 27에서 27 되는 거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 갑니까? 아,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마이너스 a의 세제곱 플러스 6a의 제곱이 얼마가 되게 하는 27이 되게 하는 a를 찾자는 거죠. 그럼 a가 얼마일 때 3 들어가면 마이너스 27 플러스 54니까 27 되는 거 괜찮죠? 아, 그러니까 a는 지금 0과 4 사이에 있었잖아. 3이 되더라. 그러면 a가 3 나왔는데 지금 그 옆에다가 또 3, 마이너스 3 플러스 b를 했는데 그 값도 얼마라는 거야? 27이다. 그 말이니까 b는 얼마였겠어? 30. 문제는 a하고 b를 더해라. 그랬으니까 답은 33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20번 갈게요. 1보다 큰 a에 대해서 하나는 a의 x승 마이너스 2. 자, 증가함수입니다. 점근선이 마이너스 2고요. y는 2 루트 3x라고 하는 직선, 원점을 지나가는 직선인데 교점이 두 개 있대. 그러니까 이렇게 증가하는 함수에 교점이 두 개 이렇게 있는데 그 a하고 b의 중점이 뭐가 되는 거라고? 원점이라고 된 거 괜찮습니까? 아, 그러니까 지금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다는 얘긴데요. 점 a를 내가 뭐 알파 컴마 2 루트 3 알파 잡을 수 있고 그러면 원점 대칭인 거니까 마이너스 알파 컴마 마이너스 2 루트 3 알파 뭐 이렇게 잡을 수 있을 거 아니야? 요거 대입하면 답이 나올 것 같은데요. 자, a부터 대입합니다. a의 알파승 마이너스 2는 2 루트 3 알파 이렇게 하나 써서 플러스 2 넘겨놓을까요? 그 다음에 요거 집어넣으면 a의 마이너스 알파승은 자, 마이너스 2 루트 3 알파 플러스 2 이렇게 된 거 괜찮습니까? 어떻게 써도 상관은 없었겠네. 그치? 자, 아무튼지 간에 역수취해서 지금 같아지는 거니까 그쵸? 자, 2 루트 3 알파 플러스 2는 누구랑 같다는 거야? 2 마이너스 2 루트 3 알파 분의 1과 같다. 지금 이렇게 써 있는 거죠. 그럼 대각선 곱하면 합차되는 거니까 4 마이너스 12 알파 제곱은 1 될 거고요. 12 알파 제곱은 3이 되어서 알파 제곱은 4분의 1, 따라서 알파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구하겠다. 그럼 점 A의 좌표가 어떻게 나오는 거야? 알파 컴마 2 루트 3 알파였으니까 루트 3 되는 거 괜찮나요? 그럼 문제는 A도 구해야 되겠죠? 근데 그 A가 누구였냐면 아까 A의 X승 마이너스 2는 루트 3 했던 거 기억납니까? 그러니까 지금 루트 A가 얼마인 거야? 2 플러스 루트 3인 건데 문제가 A 구하라고 했죠? 오케이, 제곱하면 답이겠다. 4 더하기 3, 7 플러스 4 루트 3 될 건데 문제는 P 플러스 Q 루트 3이고 P하고 Q를 곱해라 그랬으니까 답은 얼마? 28 되겠습니다. 자, 21번 갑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와 그 fx의 도함수 f'이 있다. 그 두 개를 곱했어. 그럼 3차랑 2차를 곱했으니까 gx는 몇 차인 거야? 5차인 거라 그랬을 때 사실 5차는 교육과정 외긴 하지만 <laughs> 그걸 이용하지 않고 문제를 풀 수 있나 보죠. 자, 아무튼지 간에 g'1이 0이고 g1도 0이야. 그 5차가 지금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최소 x-1의 완전 제곱 이상을 인수로 갖고 있겠다는 거야. 나머지는 뭐 최고차항 계수가 1이었으니까 3이 밖으로 나와 있겠네요. 미분하면 원래 3x제곱 이렇게 시작했을 거니까. 그리고 이제 x세제곱 플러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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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다가 g0이 마이너스 3이니까 자, 이거 곱하면 3 마이너스 1 있으면 1로 끝나면 답이겠죠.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그러면 최소 x-1의 완전 제곱을 gx가 인수로 가지고 있다는 거는 fx하고 f'x도 x-1을 무조건 갖고 있어야 되잖아. 근데 fx가 자, f'x가 x-1을 인수로 가지고 있으려면 만약에 얘가 x-1의 완전 제곱이 되면 fx는 x-1의 완전 세제곱을 갖게 되니까 그거는 지금 그 나 조건에서 뭐라 그랬어? y는 t하고 교점의 개수가 2개 이상이 되게 하는 실수 t니까 x-1의 완전 5제곱은 안 돼. 계속 증가하는 함수니까 두 점에서 만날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최소 얘가 x-1의 완전 제곱을 가지고 있고 그거 미분했을 때 얘가 얘를 하나 가지고 있어. 된 거 괜찮나요? 오, 그리고 이제 나머지 한 근은 모르니까 이렇게 쓰면 그거 미분해서 옆에다 쓰면 될 거 아니야. 되는 거 이해 가죠? 그러니까 요거를 애초에 자, fx를 이렇게 잡았으니까 요거 미분해서 갑니다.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그러면 요거 정리하면 이제 그치 x-1에 x-1로 묶었더니 뒤에 거가 2x 플러스 x니까 3x. 그래서 아까 최고차가 3이 된 겁니다. 마이너스 2알파 마이너스 1 뭐 여기까지 식을 쓸 수 있다 그 얘기하는 거지. 그렇다면 우리는 gx를 이제 더 이쁘게 쓸 수 있죠? 어떻게 쓸 수 있어? x-1의 완전 세제곱 된 거 괜찮나요? x-1의 알파, x- 알파, 3x 마이너스 2알파 마이너스 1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이야기. 그 다음에 아까 g0이 얼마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3이다 그랬으니까 대입하면 되겠죠? 0 들어가면 마일, 0 들어가면 알파, 0, 0 들어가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2알파 마이너스 1이니까 2알파 플러스 1은 3 이렇게 쓰면 되겠죠? 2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3은 0 될 거고요. 인수분해하니까 1, 3, 1 뿔마 되어서 알파가 얼마이거나 첫 번째 알파가 1이거나 두 번째 알파가 마이너스 2분의 3이거나 된 거 괜찮습니까? 요때 gx는 이게 바로 뭐야? 아까 말했던 3 x-1의 완전 5제곱인데 이거 계속 증가하니까 얘는 절대 y는 t를 그어서 두 점에서 만날 수가 없어. 그럼 얘는 한번 만나는지 확인합시다. x 빼기 1이 있고요. X 빼기 1의 완전 세제곱 x 빼기 2분의 3 있고요. 3x 그 다음 플러스 3 빼기 1이니까 플러스 2 된 거 괜찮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0 되는 값이 지금 누구누구 세 번 만나는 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3분의 2 잠시만요. 여기 플러스죠. <laughs> 마이너스 2분의 3이 먼저 있고 마이너스 3분의 2가 있고 여기 1이 뭐 있다고 하면 그치 5차니까 3차처럼 생각하면 됩니다. 갔다가 여기서 어떻게 된 거야? 1에서 3중근을 갖고 계속 올라가는 거죠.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러면 y는 t를 그어가지고 몇 점에서 만날 수 있어? 두 점 이상에서 만날 수가 있다는 거지. 이렇게 하면 두 점이고 이렇게 하면 세 점에서 만나는 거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그럼 조건에 부합하는 건데 문제는 뭘 구하라 그랬냐면 g2가 얼마니 그랬다고. 그러면 x자리에 2 들어가니까 1 곱하기 2분의 7 곱하기 2분의 3 더하기 2분의 4니까 얼마?
뭔가 산수를 틀렸나요? 2분의 7, 잠깐만. 2 더하니까 6 더하기 8이구나. <laughs> 뭔가, 야, 분수인 줄 알았네요. 그러면 7, 4, 28 답으로 나오겠습니다. 22번. 자, 모든 항이 음이, 아니, 음화정 나왔습니다. 음화정이고, 자, 우리한테 구하라고 하는 것은 A1의 합을 구해라 그랬는데 A1이 여러 개 나오나 봐. AN이 홀수, 0 또는 짝수, 홀수 짝수는 무조건 자연수만 지금 0이나 자연수만 지금 인수로 갖겠다 그 말인 건데 좀 막막해 이런 문제는. 그치? AN을 원소로 가질 건데 그 집합 A는 3개야, 3개. <laughs> 이거를 만족하는 AN은 3개가 된다. 음이 아닌 정수. 근데 딱 집합이 AN을 여기다 싹 다 썼는데 딱 원소가 3개밖에 없으니까 예를 들면 1, 2, 3, 1, 2, 3, 1, 2, 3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되고 있다. 그래서 원소 3개짜리를 자, AN으로 삼겠다. 그 얘기인데 그 AN이 딱 몇 개? 3개짜리 원소만 지금 찾을 거라고. 자, 그러니까 A1 조금 막막하지만 쓰다 보면 뭔가 나오지 않을까요? A4. 뭐 해설지처럼 막 현학적으로 생각하기는 너무 어려우니까 할 수도 없어. 음화정이니까 0부터 시작합니다. 근데 0을 집어넣으면 그치, 2분의 0이니까 이건 다 0, 0이거든. 그러면 이거는 원소가 딱 몇 개밖에 없어. 하나밖에 없어. 그래서 얘는 안 됩니다. 만약에 1이라고 생각하면 그치, 1은 홀수니까 위에다 집어넣으면 1의 제곱 빼기 1의 제곱 분자가 0이거든. 그럼 다시 또 다 0이 돼서 얘는 이제 원소가 몇 개인 거야? 1하고 0 원소가 두 개짜리여서 안 되는 거라. 자, 2라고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짝수니까 1. 1 다음엔 얼마죠? 0이죠. 그럼 계속 0이죠. 그럼 드디어 이제 원소 3개짜리가 나왔다 그 말이야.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아, 그렇구나. 자, 그리고 2로 시작하는 건 이제 끝나겠지. 3으로 시작하는 건 어때? 자, 홀수니까 3, 3은 9에서 3 빼면 6, 나누기 2 하면 다시 3. 원소가 지금 그럼 얘는 몇 개야? 하나밖에 없는 거잖아. 그럼 원소를 3이 되게 만드는 생각을 우리가 해볼 수 있다는 거지. 예를 들어서 6 같은 걸로 넘어갈 수 있어. <laughs> 자, 여기 4가 있고 나중에 혹시 될 수 있으니까 자, 6으로 바로 건너뛰어볼게요. 6은 2로 짝수니까 2로 나누면 3이고요. 그리고는 계속 3이잖아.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무슨 생각을 할 수 있냐면 그치, 2로 나눠서 6이 되게 하는 수를 생각할 수 있어. 얘가 이제 A1이 되는 거라고. 아까 A1이 될 수 있는 거 지금 다 표시해놓고 갑시다. 그럼 12는 2로 나누니까 6이고요. 6은 2로 나누니까 3이고요. 3 집어넣으면 계속해서 답이 3, 3, 3, 3 나오는 거잖아. 그럼 원소가 딱 몇 개 있는 거야? 12하고 6하고 3 딱 3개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얘도 집합 A가 될 수 있다. 된 거 괜찮나요? 아, 이런 식으로 찾으면 조금, 그지? <laughs> 자, 그럼 4는 2로 나누면 2고요. 1이고요. 얘는 0인데, 그치? 더 이상 이제 2의 배수 중에, 그렇지. 이런 건 안 되는 거야. 2의 거듭제곱꼴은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원소가 무조건 하나씩 늘어나잖아. 아까 2, 1, 0에서 계속해서 이제 하나씩 앞으로 가면 4, 그 다음 8, 이거는 안 되는 거야. 8은 벌써 안 해도 된다는 거지. 자, 그 다음 이제 5 같은 거 경우는 아까 저기다가 25 빼기 5는 20, 2로 나누니까 10 되는 거 괜찮습니까? 10은 2로 나누니까 5. 그럼 얘도 어때? 5, 10, 5, 10 이렇게 가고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잘하면 뭘 만들 수 있겠어. 그치? 원소 3개짜리 만들 수 있어. 예를 들어서 10은 10은 15, 15 이렇게 나올 거 아니까. 그러니까 10은 안 돼 또. 하지만 20은 된다고. 봐봐.
20은 2로 나누면 10이 되는 거죠. 근데 10 다음은 10은 또 2로 나누면 5가 되는 거죠. 5는 다시 그 다음에 다시 10이 되는 거니까 20도 역시 될 수 있었다 그 말이야. 원소 3개짜리가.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이런 식으로 찾았더니 조금 쉽게 찾을 수 있어. 자, 그리고 나서 이제 6 됐으니까 7 가봅니다. 7, 7에 49. 마이너스 7 가는 거니까 42. 2로 약분하면 얼마야? 21. 21은 다시 <gasps> 21의 제곱이니까 21 곱하기 20을 2로 나누는 걸로 생각하면 210. 이건 지금 수 어마무시하게 많이 나오겠지, 원소가. 그러니까 이런 건 안 돼, 애초에. 그치? 그러면 9도 안 될 것 같은데? 아, 되려나? 우선 잠깐 8을 먼저 볼. 8은 아까 안 되는 거 봤죠? 8은 아까 2의 거듭제곱은 더 이상 하지 않겠습니다. 9 같은 경우는 9, 9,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9하고 8로 묶어서 2로 약분하면 4. 그럼 9, 4, 36 되는 건데, 36은 2로 약분 나누면 18이 될 거고요. 18은 2로 나누면, 9가 되니까 9도 되는 거네. 보입니까? 9, 36, 18, 9, 36, 18. 되는 거 괜찮나요? 그러면 그 다음에 18도 어때? 18로 시작하면 어떻게 되겠어? 18, 9, 36, 36 다음에 다시 18, 9, 36이니까 되는 거네. 그러니까 18 되는 거야, 18. 18, 18, 18. 아주 좋아. 그럼 36은 어때? 36도 되는 거 아닙니까? 36으로 시작하면 36 다음은 2로 나누면 18이고요. 18은 4, 9, 2로 나누면 9가 되고요. 9 다음은 다시 9, 4, 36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얘는 돌려가면서 다 되는 거죠. 이해갑니까? 아, 그러니까 9도 되고 18도 되고 36도 되고. 자, 그럼 10은 어때? 10? 아까 10은 안 되는 거 봤지? 15, 15 이렇게 나올 거거든. 게다가 홀수 같은 경우는 11 같은 것만 하나만 보여줄게요. 11의 제곱은, 그지? 11의 제곱 마이너스 11이니까 11로 묶으면 11 곱하기 10 나누기 2 하니까 55 될 거라고. 그럼 그 다음 수는 이제 55로 묶어가지고 54인데 2로 약분하면 27 될 거라고. 이건 이제 계속 홀수들을 제곱하고 막 하니까 엄청 이제 홀수들은 더 이상 안 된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지. 생각 괜찮습니까? 게다가 2의 거듭 제곱 안 되는 거 봤죠? 그 다음에 4의 6은 더 아까 12까지는 됐죠. 혹시 모르니까 14, 14는 나누기 7 하니까 또 7에서 벌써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18 같은 경우는, 16 같은 경우는 어때? 2의 거듭제곱이니까 안 되는 거죠. 18은 어때? 아까 되는 거 봤죠? <laughs> 이해갑니까? 아, 그럼 이제 우리는 다 찾았습니다. 그치? 더 이상 안 됩니다. 그러니까 2 더하기 9 먼저 볼게요. 11. 20 더하기 12는 32. 요거 두 개 더하면 54 되는 거 맞습니까? 50, 80, 90, 97 답으로 나오겠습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꼭이요.